안녕하세요. 원주 서낭아씨입니다. 자, 오늘 우리 닭띠 여러분들의 오, 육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 많이 답답하셨죠? 어, 오월 달까지는 좀 많이 답답함으로 좀 오실 거예요. 그러나 유월 지나서부터는 직장도 괜찮으시고요. 이동수도 있고, 어, 내가 이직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좀 많이 좀 그래도 챙기고 가셔야 돼요. 어, 관절적으로 아프신 분들 많으시고, 제가 상반기 운세에도 얘기했다시피 이명도 좀 있다고 하신 분들 많으시고요. 건강은 좀 확실히 좀 오, 육월 달 계기로 좀 챙겨갖고 가세요. 어, 그리고 내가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 또 주춤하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안 하는 것보다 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어, 너무 주춤하시고 재시면 새로운 시작을 하시지 못합니다. 어, 그냥 유월 지나서부터도 더 하신다고 생각을 하셔서 사업을 생각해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우리 연애 쪽으로도 괜찮습니다. 유월부터는 좋아요. 어, 새로운 만남도 괜찮으시고 재회도 괜찮으세요. 어, 재회운도 괜찮으시고 하니까 어, 이별을 했던 분들 다시 연락이 돼서 다시 만남을 가질 수 있으시는 거니까 어, 피하지 말고 연락 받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연애 쪽으로도 많이 순탄하게 가셔요. 어, 그리고 내가 금전도 하반기부터는 열린다고 하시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닭띠분들 나이대별 어, 오, 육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구십삼 년생 어, 운세입니다. 답답한 시기는 이제 지나간다 하세요. 어, 내가 직장에 이동을 하고 싶으시면 유월부터는 움직이셔도 되고요. 또 내가 투자의 목적이 있으시면 어, 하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어, 과감하게 좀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내가 연애를 생각하시는 분들 어, 새로운 만남 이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어, 좀 구설수나 어, 시비수만 좀 피하시면 어, 사고수도 좀 있으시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사고수도 조금 어, 조심해서 넘어가시는 오, 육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십일 년생 우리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업을 시작하실 분들, 예, 좋습니다. 어, 유월부터는 시작하셔도 되고요.
더 안전하게 가실 거면 칠월부터 생각하시는 게 더 좋으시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유월 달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괜찮으시니까 요럴 때는 좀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상담을 좀 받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내가 부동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유월부터는 점차 점차 풀린다고 하시니까 어, 부동산도 좀 기대해 보시고요. 내가 직장 내 이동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유월 달까지는 좀 움직이지 마시고 찬바람이 좀 불 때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직장은 조금 제가 어, 오, 유월은 좀 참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육십구 년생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육십구 년생 닭띠분들이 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주춤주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안 하는 거와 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면 차라리 사업을 시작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어, 하반기부터 준비하셔서 어, 탄탄하게 좀 시작하신다 하시면 하반기서부터는 내가 그래도 재미있다, 잘 시작했구나 하는 소리가 내 입으로 나온다고 하시니까 사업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직장에 좀 이동을 하고 싶다, 어, 직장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 조금 더 머물러 주세요. 어, 머무르셔서 하반기로 가시면 가실수록 더 운때가 열립니다. 금전운도 마찬가지니까 하반기로 직장은 좀 옮겨주세요. 어, 이동을 하시고, 이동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어, 내가 원하는 어, 이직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하반기로 좀 움직여주세요. 아, 그리고 금전의 문도 충분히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시니까요. 하반기를 좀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건강은 좀 특히나 좀 챙겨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관절 쪽으로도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하시고요. 어, 귀 이명 쪽으로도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하시고, 남자분들은 술을 좀 줄여주세요. 어, 술을 좀 줄여주시면 어, 내 소화기 계통 쪽으로도 아니나 이렇게 위 같은 데도 편안하게 갈 수 있다고 하시니까 어, 조금만이라도 더 건강에 유념해서 가신다면 오, 유월 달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들 어, 오, 유월 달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금전도 안정이 돼 있어요. 어, 오, 유월 달부터 유월부터는 더 안정이 될 겁니다. 어, 내가, 어, 부동산도, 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흘러간다 하시고요. 내가 혹시라도, 어, 투자를 하신다는 생각을 좀 하신다면 작게 하셔야 돼요. 음, 뭐 주식이나 펀드나 기타 등등 코인이나 어쨌든 내가 투자를 생각하신다 하시면 진짜 작게 움직이셔야 되고요. 혹여라도 내가 이사를 하게 된다. 어, 내가 이사를 하게 된다 생각하시면 충분한 가족들과 상의 끝에 움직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사해서 가족들과 많이 또 부딪힌다 하시고, 어, 혹여라도 내가 터를 옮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오, 유월까지는 좀 참아주시고요. 하반기로 좀 움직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건강은 항상 건강이죠. 음, 건강을 지키셔야 내 터를 마련해서 이사도 갈 수 있고 하시는 거니까 건강은 충분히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 오, 유월 잘 무난하게, 어, 넘어가시면요. 하반기부터는 분명히, 어, 찬바람 불면서부터 좋아지신다고 하시고 금전의 운도 많이 상승하신다고 하시니까 오, 유월 달만 무난하게 좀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